어린 시절 유난히 춤추고 노는 걸 좋아했던 어른들의 사랑을 독차지했던 GD. 자연스레 모두의 사랑을 받는 연예인이 되고 싶다는 꿈을 꾸기 시작합니다. 어머니는 그런 GD를 물심양면으로 지원하며 각종 오디션에 데리고 다녔고, 그렇게 초등학교 입학도 전인 5살 때 MBC에서 방영하던 뽀뽀뽀에 출연하게 됩니다. 연예인은 정말 타고나는 걸까요? 그 어린 나이에 큰 무대에 선 GD는 떨지도 않고 놀라운 춤 실력을 뽐냈고 90년대 당시 큰 인기를 끌던 댄스 그룹 룰라의 눈에 들어 꼬마 룰라로 데뷔하게 됩니다. 고작 7살의 나이에 무대에 올라 활약을 보이며 대중들의 사랑을 받은 GD는 대중의 앞에서 사랑을 받는 짜릿함을 경험하며 무대의 주인공 연예인에 대한 꿈을 더욱더 키워갔습니다. 하지만 연예인의 인기는 한낱 신기루에 불과한 법. 새로운 유행이 불며 룰라의 인기는 순식간에 식었고 그에 따라 꼬마 룰라 역시 자연스레 해체되며 대중들의 기억 속에서 잊혀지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대중의 냉정한 현실을 깨달은 GD는 다시 누군가의 앞에 서지 않겠다는 굳은 결심을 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그 결심은 얼마 못 가서 와장창 깨지고 말죠. 어느 날 가족과 함께 스키 여행을 떠난 GD 앞에도 우연히 댄스 경연대회가 진행 중이었고 그곳에서 가뿐히 1등을 차지합니다. 그런데 정말 우연히도 그 무대의 사회자가 현 SM엔터테인먼트의 대표 이수만이었고 곧바로 연습생 제의를 받게 되죠. 고작 8살의 연습생 제의라니 GD의 앞날이 마냥 밝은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당시 SM은 현재의 큰 덩치와는 다르게 이제 막 성장해가는 신생기업이었고 때문에 연습생 한 명 한 명을 케어해줄 수 있는 여유가 없었습니다. 그런 탓에 데뷔가 먼 GD 같은 경우 한 달에 한 번, 세 달에 한 번밖에 연습할 수 없었지만 후에 사람들 앞에 서서 멋있게 공연할 그날을 기다리며 그는 버틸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뚜렷한 비전 없이 그저 꿈만 꾸던 어느 날 친구의 집에서 힙합을 처음 듣게 되는데요. 당시 한국에서 유행하던 발라드가 아닌 거칠고 날것의 음악에 신선함을 느낀 GD는 그날부터 무작정 프리스타일 랩을 배울 수 있는 학원을 찾아다녔고 곧 피플크루의 연습실에 발을 들이게 됩니다. 몇 달에 한 번씩 하던 춤 연습이 아니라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힙합의 매력을 느낀 그는 엄청난 연습량으로 크루의 멤버들을 놀라게 했고 결국 13살의 나이에 대한민국 힙합 flex 음반에 당당히 이름을 싣게 됩니다. 당시 음악계에 힙합 장르가 흥하진 않았어도 13살 래퍼라는 특이한 이력은 일파만파 퍼졌고 곧 YG 대표 양현석의 귀에도 들어가게 되는데요. 아직 세공되지 않은 다이아몬드가 너무나도 탐났던 양현석은 곧바로 GD와의 만남을 가졌고 SM에는 없었던 YG의 비전과 GD의 미래를 이야기해주며 그를 꼬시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의 어머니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귀여운 꼼수도 부렸는데 엄마 오면 무조건 여기 온다고 땡깡 부려라 라며 협박 아닌 협박을 했던 것이죠. 어지간히도 GD가 탐났는지 전 소속사에게 계약 위반 위약금까지 내며 GD를 데려온 양현석. 이제 정말 그에게도 꽃길만이 놓인 줄 알았습니다.
아직 그가 대중의 앞에 서기에는 한참 모자랐습니다. 재능이 정말 뛰어나긴 했지만 이대로 무대 위에 서기에는 너무나도 부족한 점이 많았습니다. 아직 배울 게 많았던 GD는 매일 아침 회사에 도착해 새벽같이 청소를 시작했고 선배들의 온갖 시중을 들며 선배들의 모든 것을 지켜보며 성장해 나갔습니다. 그러던 중 그곳에서 평생 친구 한 명도 만나게 되는데 바로 태양이었습니다. 동갑이었던 GD와 태양은 함께 연습생 생활을 하며 자연스럽게 친해졌고 무대에 설 날만을 기다리며 수년간 피땀을 흘리게 됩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들리게 되는데요. 바로 솔로 데뷔가 아닌 아이돌로 데뷔한다는 것이었죠. 그것도 서바이벌 프로그램을 통해 살아남은 사람만 데뷔할 수 있다는 혹독한 방식이었습니다. 그렇게 총 6명의 연습생이 빅뱅 오디션에 참가했고 치열한 접전 끝에 드디어 빅뱅 멤버 발탁에 성공합니다. 참고로 그 유명한 양현석의 지용아 6년 연습하고 집에 갈래가 여기서 나온 말이었는데 지금 들어보니 GD에게는 거의 사형 선고나 다름없는 무서운 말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2006년 다행히 첫 정규 앨범을 내며 꿈에 그리던 데뷔를 하게 된 GD. 데뷔만 하면 내 세상일 것 같았던 기대와는 달리 대중들이 보는 그들은 그저 신인 그룹 A에 불과했는데요. 당시 한국 가요계가 발라드 밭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빅뱅 같은 힙합, R&B 그룹이 먹힐 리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데뷔 후 별다른 성적을 내지 못하며 빅뱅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 듯 했습니다. 한편 데뷔 전 양현석과 솔로 데뷔를 약속했던 GD는 자신이 쓴 곡을 그에게 보내는데요. 곡을 보낸 지 5분이나 됐을까 갑자기 그에게 걸려온 전화. 전화의 내용은 가히 충격적이었는데 솔로 데뷔는 미루고 빅뱅의 타이틀곡으로 쓰자는 것이었죠. 빅뱅의 성적도 시원찮고 지금 솔로 데뷔를 못하면 언제 기회가 올지 모르는 상황이었지만 까라면 깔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거짓말같이 이 곡 하나가 빅뱅, 아니 GD의 인생을 송두리째로 바꿔버렸는데요. 그 타이틀곡의 이름은 바로 거짓말이었습니다. 거짓말은 지금의 빅뱅을 있게 해준 매우 기념비적인 곡으로 이 앨범을 시작으로 빅뱅이 본격적으로 한국 음악계를 주도했고 GD는 패션 감각을 주목받으며 트렌드를 주도하는 trendsetter가 되기도 했죠. 한편 성공한 GD는 멈출 줄 몰랐습니다. 2007년 8월 거짓말, 3개월 후 마지막 인사, 2008년 하루하루, 붉은 노을 등 연이은 대히트를 치며 빅뱅은 대한민국 음악계의 초특급 거물로 올라서게 되죠. 이는 모두 GD가 빅뱅의 프로듀싱을 맡기 시작하면서 벌어진 믿을 수 없는 기록들이었는데요. 이건 단지 그가 잘나서 그런 것이 아니라 어렸을 적부터 피땀 흘려 노력했던 그의 결과물이었습니다. 연습생 시절 GD는 엄청난 난이도의 숙제를 받곤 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하루에 한 곡씩 작곡을 해내는 것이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백지 상태에서 처음엔 당연히 힘들어했지만 오로지 무대에 서겠다는 일념 하나만으로 버텼고 처음에는 일주일 걸렸던 작곡이 다음에는 5일, 그 다음에는 3일, 마침내 하루로 점점 줄게 되며 이제는 하루에 한 곡 정도는 취미로 쓰는 그런 수준까지 도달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과거 자신이 꿈꿨던 모두가 선망하는 무대 위에 선 슈퍼스타 GD. 하지만 모두에게 사랑받을 수만은 없는 법이었는데요.
그를 좋아하는 사람이 늘어날수록 또 동시에 그를 싫어하는 사람도 계속해서 늘어갔습니다. 자신보다 어린 GD가 성공하면서 그에 대한 시기와 질투는 상상할 수 없었고 자격지심에 그의 성공을 깎아내리며 그의 히트곡들을 인정하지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심지어는 그의 히트곡들을 모두 표절 논란의 중심에 서게 했는데요. 당연히 GD는 표절 의혹을 부인했지만 GD에 대한 비난 여론은 멈출 줄을 몰랐고 결국 극성 안티팬들에 의해 빅뱅 탈퇴 서명운동부터 아예 음악계 퇴출, 그리고 감히 입에 담을 수 없는 모욕적인 발언까지 나오게 됩니다. 논란 상대자에게 표절이 아니다라는 답변을 받았지만 이미 GD를 미워하기로 한 안티팬들에게는 들리지 않았죠. 실제 당시 21살이던 GD는 모욕적인 인신공격성 발언에 큰 상처를 입었다고 밝히기도 했죠. 이후 점차 연예계에 지쳐가던 GD는 머리도 식힐 겸 2018년 군입대를 하게 되는데 그곳에서도 사람들은 GD를 내버려두지 않았습니다. 군 생활 중 발목을 다쳐 군병원에 입원해 치료를 받게 된 GD. 그런데 그 병원에 근무하는 병사가 그의 여자친구에게 주기 위해 GD의 신체 사이즈와 속옷 사이즈, 문신 위치와 모양 등 그의 모든 것을 기록한 이른바 GD 관찰일지를 작성해 퍼뜨린 것이었는데요. 단지 그가 유명인이라는 이유로 한 개인의 사생활을 미친 듯이 침해했고 또한 그것을 아무런 죄책감 없이 퍼뜨린 극악무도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로 인해 GD는 자신이 원하던 슈퍼스타로서의 모습에 원치 않는 사실을 만천하에 공개하고 말았습니다. 사실 이미 GD는 자신이 한계에 다다랐다는 메시지를 우리 팬들에게 주고 있었습니다.
초반에는 정말 정신이 없었죠. 벌써 지나가니까 10년이 됐대요.
자신을 사랑해주는 팬들에게 보답하기 위해 자신의 다리가 아픈 줄도 모르고 열심히 달려온 경주마 GD.
멋있는 옷들을 입고 있었던 내가 외국에서는 컵라면 끓여 먹고, 그래서 거기서 오는 공허함이랄지 배로 느껴질 때가 있어요.
무대에 서고 싶어 미친 듯이 노력했던 GD, 무대에 오르기만 해도 기뻤던 GD, 팬들의 사랑을 받기만 해도 기뻤던 GD는 이제 없습니다.
저기 뒤에서 남자가 저쪽 카메라 들고 형 저기 저기.
아, 이거 참 여유를 못 즐기게 하네.
어딜 가나 따라오는 팬들의 시선이 이제는 오히려 지쳐 보입니다. 그의 이런 점은 2017년에 공개한 무제에서도 엿볼 수 있었는데요. 언뜻 보면 단순한 사랑 노래로 보이는 이 노래는 이젠 돌아갈 수 없는 과거의 자신에 대해 이야기하는 노래라고도 보입니다. 노래 속 너는 과거 대중의 관심과 팬들의 사랑을 받았던 과거의 GD이고, 나는 오랜 연예계 활동을 하며 숱한 루머와 비난에 상처받은 이제의 GD입니다. 나는 과거의 나로 돌아가고 싶지만 이제는 그들에게 다시 상처받기가 두렵고 싫어 다시는 돌아갈 수 없는 상황이고, 단 한 번만이라도 그 시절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무대에 올라 설렜던 그 감정을 느끼고 싶어하는 GD의 심정을 토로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현재 GD는 대한민국에서 셀럽하면 빠지지 않고 나오는 대표 넘버원 셀럽이지만 이제는 대중들의 관심이 부담스러울 정도로 행동 하나하나가 주목받는 피곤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군 전역 이후 그는 오랫동안 눈에 띄는 행보를 보이지 않았는데요. 그 탓에 이제는 우리들의 슈퍼스타 GD가 더 이상 대중의 앞에 서지 않을 것이라며 슬퍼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얼마 전 4년 만에 봄, 여름, 가을, 겨울 앨범으로 복귀한 빅뱅. 봄, 여름, 가을, 겨울은 현재까지 빅뱅이 보여주었던 곡들과는 사뭇 다른 느낌의 곡이었습니다. 앨범 표지에는 사계절을 통해 청춘에 대한 회상을 보여준다고 쓰여져 있는데 그에 따라 또다시 GD의 가사가 주목받았습니다. 빅엔드에 비해 대신 너 해피엔드. 많은 논란과 고난이 있었지만 GD라는 뮤지션은 해피엔딩으로 끝났으며 비스듬히 씩 비웃듯 칠색무늬의 무지개, 힘들게 했던 먹구름은 물러갔고 무지개가 뜨며 좋은 날만을 남겨두고 있다라면서 오늘의 사계를 맞이해 빅뱅이라는 사계절이 끝났고 이제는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해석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찬란했던 빅뱅이라는 뮤지션으로서의 영광은 뒤로하고 이제는 GD 개인으로서의 행보를 걷겠다는 의미로도 추측되고 있죠. 실제 GD는 워낙 다재다능해서 음악뿐 아니라 미술, 패션 쪽에서도 두각을 드러내고 있어 더 이상 그를 무대에서 보지 못할까 두려워하는 팬들도 많은데요. 하지만 일평생 무대 위에서 사랑하는 팬들에게 에너지를 받아 공연하는 것을 꿈꿔왔던 GD인 만큼 그가 회복할 시간을 충분히 준다면 다시 무대에서 우리 팬들에게 사랑을 나눠주지 않을까요? 그럼 오늘의 영상 시청해주셔서 모두 감사드립니다.